돈의문 박물관 마을이 올해 말쯤 없어진다고 해서 기록으로 남겨둘 겸 와봤습니다. 저는 사실 이 박물관 마을이 있는지도 몰랐었는데 얼마 전 어디서 봤는지 없어진다고 그래서 나와봤습니다. 나와봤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은 별 감흥이 없었습니다. 지금 이 정도의 물건이나 모습은 삼청동 산 쪽으로 올라가면 이보다 훨씬 옛 정취를 느낄 수 있고 분위기가 있는 마을이 가구들이 많은데 글쎄요, 이걸 전시해 둘만 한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라마 세트장 같기도 하고, 제가 이쪽에서 중고등학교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잘 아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왠지 낯설어 보였습니다. 이렇게 언덕을 올라오니까 세트장이죠. 이렇게 보십시오. 아니다 하는 생각이 계속 느껴졌는데 또 한편으론 좀 더 발전시켜서 이렇게 오래 유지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날개, 이상의 날개라는 책은 제가 중학교 때 읽어본 듯한데 내용은 별 기억이 없지만 이 정신병자가 쓰지 않았나 <laughs> 하는 생각이 들었던 책인데 다시 한번 읽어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광고 벽보들이 붙어 있고요.
참 돈이 많이 들어갔을 텐데 이걸 새로 허물고 뭘 한다면 또 돈이 얼마나 들어갈지 하는 염려와 걱정이 되었습니다. 이 정도 집이면 당시 대단한 집이었죠. 저희는 들어가 보지도 못할 집이. 제가 이 당시 80년대 신림동에 살았었는데 신림동엔 저런 집이 없었죠. 삼천리 연탄까진 좋았는데 골목이, 전당포, 내 평생 전당포는 한 번도 가보지 못했는데 영화에서 나오는 모습과는 다소 다르죠. 보는 내내 이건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좀 더 다른 모습으로 변모를 시킨다면 유지가 되어도 좋겠다는 느낌은 들었습니다. 문방구가 저렇게 있었나요? 저런 모습이었나요? 1시간 정도 사진을 찍고 예전 서울고 자리가 있던 경희궁 터에 왔습니다. 예전엔 빈터였었는데 이렇게 어느새 복원이 되어 있더라고요. 궁궐은 경복궁, 덕수궁, 창덕궁 이런 궁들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어제 초라해 보였습니다. 그 궁궐보다는, 복원된 궁궐보다는 이 나무가 제게는 더 신기해 보이더군요. 아유, 껍질만 남은 듯한데 부러지지 않고 오랜 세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우물인가요? 경희궁 담장길을 따라 저도 비날 산책을 해봅니다. 우물인데 왜 두 개가 있을까 하는 의심도 들었고요. 담장에서 보는 궁궐의 모습이, 저 글씨가 선조의 글씨라는데 직접 새긴 것은 아니고요. 선조의 글씨 중에 저런 글씨를 따와서 근래에 붙였겠죠. 새문안길로 내려왔습니다. 오히려 저 개인적으로는 이 모습이 더 친숙하고 정겨워 보였습니다. 이렇게 둘러보고 시청역에서 있었던 그 급출발 사고 현장을 가보고 싶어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사진을 찍어 봅니다. 도로 운표, 지방에서 서울 올 때 몇 킬로 몇 킬로 남았다는 표식이 아마 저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월호 추모 하시는 분들 아직 계시고요. 이 성당은 성공회 서울교구 건물입니다. 처음에는 <laughs> 사진을 찍지 못하게 했었는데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학교 대선배님이 여기 대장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다른 성당의 모습과는 다소 다르게 더 엄중한 분위기였다는 느낌이 듭니다. 괜찮죠? 모습이? 시청 앞까지 왔습니다. 사고 현장으로 가기 위해서.